문제는 요약문에는 identify를 썼죠. identify. 식별하다. 자, 어미 고양이가 구별할 수 있대. 어떤 고양이가 belong to 속하다죠. 그들에게 속한지 구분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새끼들이야. Litter가 쓰레기 아니다. 한 배에서 난 새끼를 litter라고 그래요. 한 배에서 난 새끼들이 섞여 있을 때, 섞여지니까 PP지. 섞여져 있을 때 when절에 여기서 끝나네. 그들은 사용한대. 그들의 고양이의 scent 냄새죠. 뭐냐고 distinguish 바로 나네. distinguish from ing. 그들을 새끼들과 구분하네. 다른 어미의 새끼들. Offspring도 새끼다. 셀 수 없는 명사에 s 붙이면 안 돼. 자기 새끼들이랑 남의 새끼들이랑 구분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냄새를 이용해서 냄새를. 새끼라는 표현이 kitten, litter, offspring 다 나왔다. 자, 이것에도 불구하고 이거란 말은 구분할 수 있다는 거 앞문장이죠. 이거를 this로. 이렇게 자기 새끼를 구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면했을 때 PP 챙기고 고양이의 선택에 마주했을 때 어떤 고양이야? 여기서부터 뭐 nest가 우리죠. 우리에서 벗어나 wander 방황하고 있네. 우리 둥지. 네, 둥지로 했네. 우리 둥지. 아유. 둥지에서 벗어나 방황하고 있는 이 고양이를 선택에 직면했을 때 그녀 자신하고 다른 것들이네. 그녀의 것이 아닌 것. 그녀의 것이 아닌 다른 것. 다른 것의 선택에 직면했을 때 여기 앞에 이 선택을 다시 설명한 거네. 즉 선택이 뭐냐면 그녀 자신의 kitten하고 다른 것, 그녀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의 선택에 직면했을 때 어미 고양이가 어쩐다? 선호하지 않는 것 같다 이 말이야. 그들 자신의 새끼만 선호하지는 않는다 이 말이야. 이유는 알고 있죠? 뭐 했을 때? 그것들을 되찾을 때 retrieve 되찾다.
우리로 되찾아오는 거야. 에? 이거 우리에서 벗어난 새끼들이 막 있잖아. 떠돌고 있는 새끼들이 여기 벗어났다 했잖아. 그럴 때 지 새끼랑 남의 새끼의 선택에 마주했을 때 이 어미 고양이가 어쩐다. 그들 자신의 새끼만 선호하는 것 같지는 않다. 뭐 할 때? 그것들을 우리로 다, 아니 둥지로 다시 되찾아올 때. 예? 어. 자, 그래서 이유네. 이것에 대한 이유는 불확실하다. 확신 아니야. 근데 추측만 한 가지. 추측하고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불확실해. 확실한 건 아니야. 비록 distress 고통이죠. 고통, 괴로운 고통 소리 발성이니까 얘가 고양이 새끼가 내뱉는 이 고통의 소리가 잃어버린 그 둥지에서 잃어버린 이 고양이들의 이런 발성이 이게 복수주어네. 발성에 복동력이 있고 알려져 있어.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을지라도 although 절이니까 그래서 힘들지라도 it이 가주어 pose to R로 돼 있고 얘가 진주어겠죠. to부정사가 it 있고 to부정사. 아까 resist 동명사 쓴다 했어. refuse는 to고 잊어먹지 마. 이건 이거 resist 동명사, refuse to R이다. 그들을 되찾아오는 것에, 어미가 그들을 되찾아오는 것에 저항하기가 힘들어. 고양이 울음소리가 막 강력하잖아. 힘들지 모른다 이 말이야. 상관없이, regardless of 상관없이. 뭐랑 상관없이? 그들이 그녀의 것인지, 그 새끼가 지 것인지 아닌지 의주동으로 돼 있다. Of의 목적어로. 그것들이, 그 새끼들이, 울고 있는 새끼들이 지 것인지 아닌지는 상관없이 어쩐다. 저항하기가 힘들다 이 말이야. 자, 야생에서 이렇게 끽끽거리는 squeak 이런 그 고양이가 우는 소리지. 이런 열린 탁 트인 곳에서 아웃도어로 하고. 자, 끌어들일 것 같다. 이 말이야. Attract는 어휘 챙기고 포식자를 끌어들이죠. 그리고 그것이 bad news지. 어떤 다른 고양이 새끼에게, 그거 주변에 있는 다른 고양이 새끼에게 다 안 좋은 소식이다 이 말이야. 포식자 끌어들이는 건 안 좋다 이 말이야. 빠른 구조죠. 빠른 구조. 얼른 구조해야지. 어떤 울고 있는 고양이의 이런 빠른 구조가 어쩐다. would be good strategy. 좋은 전략이다 이 말이야. 전략 20번에서도 했어요. 막는 prevent A from ing. 그들이 끌어들이는 거, 원치 않는 unwanted죠. 원치 않는 관심을 끌어들이는 거, 즉 포식자를 끌어들이는 거지. 이런 걸 막는 좋은 전략이다 이 말이야. 뭐 여기가 끝이냐?